자, 이번 영상은 인천에서 돼지갈비를 먹으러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먹었던 갈비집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인천에서는 딱 하나 있었는데 이름은 홍릉 갈비촌입니다. 이곳은 사장님의 입담이 나쁘지 않고 재미도 있는 데다가 바닥에 앉는 좌식 스타일의 가게입니다. 주차가 조금 걸리지만 송도역에서 걸어올 만한 거리니까 이쪽도 한번 구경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시 돌아와서 지금 가고 있는 것은 동암역 1번 출구에서 150m 정도 되는 곳에 위치한 흥수갈비라는 가게입니다. 주차는 동암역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셔도 되고 주말에는 주변 도로 단속이 없어서 갓길에 주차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상황 보시고 편한 곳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보시죠. 가게 정보 확인하시고요. 영업시간 확인하고 들어갑시다. 두 개 다 하나씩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두 개, 두 개.
저거 대왕은 아예 안 돼요?
네네.
조금 이따 기다려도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아예 안 돼요?
안 돼요, 오늘. 오늘이 한 어제 늦쯤이에요. 저녁에쯤 돼야 돼요. 어제 뭐 다 팔 없어서 거기 하루 정도 숙성돼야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대왕과 왕은 같아요. 그람수 차이지.
아, 그람수 차이예요?
그렇죠. 대왕과 왕 그람수 차이예요.
그러면은 이거 두 개, 이거 하나 하고 상황 봐서 왕 두 개, 돼지 하나, 나머지는 상황 봐서.
하나 더 줄까? 하나 더 줄까?
카운터 앞 웨이팅 기계 있고요. 와이파이 있습니다. 식사 후 커피 머신과 음료 기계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뉴판인데요. 꽃게장 무한리필에 된장찌개 1,000원, 고기 가격 좋습니다. 왼쪽에는 원산지나 여러가지 정보가 보입니다. 대표 몇 가지 반찬만 보면 꽃게장에 김치말이국수, 쌈무, 그리고 순두부까지 있고 고추와 파채, 그리고 옛날 샐러드도 보입니다. 가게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음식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돼지. 이게 왕.
이거 왕, 여기 돼지갈비.
뭔가 겁나 푸짐한데?
많이 푸짐한데.
안 먹는 걸 그냥 빼자. 자리가 필요가 없으니까. 저희 접시 하나만 주실래요? 아니, 쟁반. 이거 애들이 안 먹는 게 좀 많아서 다 빼려고. 굳이 이거를 버리느니 그냥 빼는 게 나아요.
뭔 얘기인가 알아먹. 그렇죠. 이거
너 도와줘 해봐.
응.
너 도와줘 해보라니까.
고기 먹어.
이렇게 아래로 내리시고 또 하나 올리시면 돼요.
아, 불판이 너무 많이 타네.
고기는 안 타요. 우리 불판이 그래 틀린 거예요.
아, 불판만. 아.
고기는 절대로 안 타요. 그래서 다음에 제가 한번 판 갈아 드릴게요.
자, 고기.
있는데 우와, 이와, 우와.
민서야, 고기 먹어.
민서야, 고기 먹어.
너무 고기 맛있어서 다 먹어보려는데.
나도 한 입 먹어보자, 진짜.
왜 민서 거잖아. 왜 민서 거야, 민서 거.
이렇게 파채를 여기다가 소스에다가 담가갖고 익혀 먹는 집은 여기가 처음이야. 갈비 자체도 맛있어. 맛이 없는 건 아닌데 파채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담가두라고 한 이유를 알 것 같아. 이거 자체도 맛있긴 한데 이렇게 담가둬야 보글보글 끓면서 소스가 여기에 배잖아. 이렇게 보관하라고 하더라고 아까. 소스 줬으니까 여기다 넣어. 더 따뜻하게, 그리고 소스 배게.
졸이면?
졸임이야, 졸임.
이렇게 지지면은 저 국물이랑 끓으면서 졸여가지고 소스 되겠다.
지금 그치, 그렇게 먹는 거야. 이거랑 졸임.
고기 올리실까요?
아, 네.
고기 올려?
빨리빨리 올리래.
그래.
매콤해. 이게 무김치라는 게 이 면에 소스가 뱄어. 이거에 파절이를 올리고, 여기 국물 소스가 후추 맛이 강해. 천천히. 어이씨. 나 처음에 왜 이렇게 파절이 많이 넣지 했거든? 여기 돼지갈비에서 파절이가 신의 한 수야.
고추장보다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양념 갖다가 비빈 거.
파절이보다는 양파를 많이 주지. 양파랑 같이 먹으라고. 아, 돼지갈비 다 탔다.
또 탄다, 또 탄다.
아이, 망했다. 돼지갈비 다 태워 먹었어.
괜찮아, 탄 거 안 줘.
요번에는 안 태워 먹겠어. 자주 뒤집어줘야 되는구나.
오늘 상추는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네.
된장찌개 하나만 주세요.
여기서 찍으시겠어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원래 밥하면 찌개가 나오는데 밥은 예, 밥을 누르세요.
밥.
찌개 누르지 말고 밥만 누르시면은 찌개 나옵니다.
아,
우선 하나만. 우와.
어디에다 드릴까요?
거기. 맛있는데?
민서야, 오히려 안 매우니까 애들 줄 수 있어서 좋네. 남편님은 싫어할 수 있어도 애들 먹기에는 괜찮다. 그래도 1,000원치고는 알뜰하게 다 들어있어. 버섯 들어가 있지, 호박 들어가 있지, 두부까지. 최저가로 산다고 해도 이거 1,000원 넘어. 이번엔 돼지갈비. 파절이 월드에 오신 걸.
아니 이거 파절이는 생전 먹지도 않던 분이 그렇게 파절이를 많이 많이 드십니까?
맛있어. 파절이 안 좋아하는 내가 이렇게 파절이를 이렇게 넣어서 먹잖아. 뭐 어떻겠냐 이게. 소스가 맛있다는 거야. 이게 의외의 매력이 있어. 이 파절이가. 민서 밥에 파절이를 넣습니다. 파절이를 다시 넣어. 어! 어! 내 파절이. 파절이를 구해. 파절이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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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이렇게 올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먹어. 파절이가 생각보다 된장찌개랑 너무 잘 어울려. 그냥 해본 거거든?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 개꿀맛, 개꿀맛. 너무 맛있어.
57,000원입니다.
됐어요?
네.
자, 은서, 대신.
차가운 거네.